첫째 날이 밝았습니다. 조식을 신청해놨기 때문에 조식을 먹고 본격적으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피곤해. 할 수 있다. 보자. 다행히 같은 방향으로 가시는 분들 만나서 같이 가고 있는데 저 사람들 너무 잘 걸어. 사실 가방이 무거워 죽을 것 같은데 일단 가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가보겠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포르투갈. 야, 이게 우리 호날두 형님이 축구를 잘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구만. 아, 이거 걸을 때는 찍을 수가 없어. 어쩔 수 없이 쉴 때마다 찍어야겠어. 날씨가 좋아가지고 재미는 있는데 확실히 가방이 좀 무겁긴 합니다. 그래도 우리 동행들과 함께 걷고 있어가지고. Hello. 네, 저와 걸음걸이를 맞춰 걷고 있는 친구, 그리고 저 앞에 두 명이 이제 무자비한 체력의 소유자들. 네, 해안길은 이렇게 걷다가 내려가서 휴식을 취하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이게 아마 포르투갈 길 해안길의 매력이 아닐까. 딱 지칠 때쯤 이렇게 해변이 나와서 다들 이렇게 내려가서 쉬고 다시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파도도 엄청 좋네. 어이, 안녕.
Are light.
Yeah.
You have like one hour of uh, dark.
At least you can get like blackout blinds and, you know.
Yeah.
와, 진짜 good vibe다, good vibe. 역시 파도가 세다고 생각했더니 여기도 약간 나름 서핑의 성지 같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서핑을 해보고 싶은데 아직 갈 길 너무 멀다. 동행도 있으니까 빨리빨리 따라가야죠. 여기도 국토종주처럼 도장을 찍는 데가 있습니다. 저는 도장보다 지금 여기 조개 사는 게 저 우선이기 때문에 이 순례자의 기본은 또 조개 아니겠습니까? 도장을 찍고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예. 어? 어? 뭐야? 바로 일 킬로미터만 나가면 도착이다. 조금만 힘을 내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Yeah. You're done. 와, 씨. 이걸 해냈네. 네, 도착했습니다. 근데 이거 안 돼. 못 들겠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게 해보기 전까지는 모르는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해보니까 알겠어요. 이건 안 됩니다. 저 이십오 킬로그램 들고 보름을 걷는다? 내가 볼 때 몸 어딘가 하나는 고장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로 산티아고까지 짐을 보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저거를 최대한 짐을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쨌든 도착했다. 아, 도착했으니까 이제 좀 정비를 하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택배를 보내는 걸 알아봤는데 육십 유로를 달라고 하네요. 그냥 한국 돈으로 하면 한 사-, 구만 원 정도라 생각보다 비싸긴 한데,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저 짐을 계속 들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 하루에 걸을 수 있는 양은 십 킬로미터거든요. 한 이십 몇 킬로 정도 걸어야지 이 주 만에 끝난단 말이죠. 그러면은 저 가방을 메고 이제 보름을 더 간다 라고 했을 때 여기 알베르게가 보통 숙소비가 한 십오 유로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백오십 유로가 들어간단 말이죠. 그런 철저한 계산 끝에 저는 저거를 산티아고로 보내기로 했습니다. <laughs> 저거, <laughs> 어, 저거 들고 이십 몇 킬로 절대 못 걸어. 아, 이거는 순례길이 아니에요. 이거는 골고다 언덕이야. 그러니까 내일 아침이죠. 내일 아침에 저 짐을 보내고 저는 이제 가벼워진 짐으로 이 일차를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시간은 아홉 시가 다 돼갑니다. 얘네들이 먹다 남긴 피자 주워 먹다가 갑자기 sunset 보러 가자 해가지고 피곤해 죽겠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동양인이 저밖에 없어가지고 되게 저를 좋아합니다. 자식들. 야. <laughs> 아, 오케이. On here?
You take a photo. You come with us.
아, 오케이, 오케이. 아유, 뭐 좋지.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외국인이랑 놀아보겠습니까? 가라, 친구들. 짜잔. 이 친구를 산티아고로 보냅니다. 무게를 한번 재봐요. 한 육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되네요. 육, 칠 킬로그램 빼고 가니까 어제보다 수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는 좋든 싫든 산티아고까지 들고 가야 된다. 화이팅!
You just get started and
야, 어.
Oh, uh-huh.
No, uh, me, me.
Uh-huh.
잘 쉬다 갑니다. Let's go.
More of that. <laughs> I want to try.
Stand up. Oh, it's good. You look like Sissy.
Who?
<laughs> Sissy.
I'm like sushi.
Yeah, you look like Sissy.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 근데 뭐 딱히 의사소통하는데 어려움은 없는 것 같아요. 서로 이해하는 데는 좀 오래 걸리는데 그래도 주고받고 하는 데는 큰 어려움 없어서 금방 친구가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같이 재밌게 걷고 있습니다. 진짜 여러모로 이 해안길을 선택한 게 되게 잘한 선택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바람도 시원하고 약간 우리나라 동해안 느낌이랑 완전 달라요. 낭만 있지 않습니까? 저들과 함께 걷는 순례길. 물론 제가 거의 맨 뒤를 담당하고 있지만 이건 경쟁이 아니기 때문에 마냥 즐겁게 걸을 수 있습니다. 야, 이거 씨, 모래바닥 너무 힘들다. 모래바닥이 너무 힘들어. Dune, yeah, it's like a dune. 자, 저는 이제 호모시 살라메. How about this road?
Hard.
Hard. 여기는 학교인가 보네. 포르투갈 길은 이렇게 해안길로 걷다 보면은 마을도 걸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마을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이런 것도 보면서 걸어갈 수 있는데 그것도 좀 큰 매력인 것 같아요. 이렇게 천천히 걸으면서 다른 나라를 구경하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여러모로 좋은 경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시원하다. 잘 가라 친구들. 나는 여기까지다. 오, 예. 오늘도 이따가 sunset 보러 가자 해가지고 일부러 대답 안 했는데, 아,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사 킬로미터만 더 걸으면 오늘 계획한 데까지 갑니다. 와, 오늘도 해낸다 해내. 이게 막 삼백 킬로미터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막막한데 그냥 오늘 걸어야 할 때까지만 생각하고 딱 그것만 걸으면 결국에 해냅니다. 우리는 또 긍지 있는 한국인이지 않습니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늘도 할 수 있다. 가보자. 후. 결국에는 제가 낙오가 됐는데 저 친구들이 <laughs> 나를 기다리고 있네. <laughs> 먼저 가라니까 씨. 어차피 나 계속 뒤처질 것 같은데. 착한 녀석들 일렬로 쪼로록 앉아있는 거 귀엽네. Thanks for waiting.
Hello, Italian. <laughs> Wow, you like starfish. Italian starfish.
I'm gonna stay here.
지금 여기서 갈 사람 가고 남을 사람 남을 것 같은데 저는 당연히 남을 생각입니다.
Jan, are you ready to stop?
Yeah, I'm happy, I'm happy. <laughs> 야, 야, 여기는 바다 바로 앞이네. 여기가 규모가 어제보다 작은데 우리가 인원이 너무 많아가지고 침대가 몇 개 있을지 모르겠네. 그래서 일단 다 들어오긴 했는데 침대가 없으면은 아마 나눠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아홉 명인데 침대가 딱 아홉 개 남아가지고 우리까지 딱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예. <laughs> 자, 오늘도 힘차게 시작해보자, 친구들. 오늘은 우리가 숙소가 갈려요. 우리 아홉 명 중에 네 명은 이십육 킬로미터 떨어진 숙소에서 자고 다섯 명은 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숙소에서 잡니다. 이게 침대가 그 정도밖에 안 남아 있어가지고 이렇게 나눠서 갈 수밖에 없어서 배낭이 제일 무거운 저랑 자매분 세 분은 이십육 킬로미터까지만 가고 나머지 사람은 삼십 킬로미터까지만 가고, 그래서 내일 모레 다시 이제 한 곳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이게 사실은 오늘 조금 가는 사람은 내일 많이 가야 되고 뭐 그런 거라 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이십육 킬로미터 가서 일찍 쉬고 내일 이동을 길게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당연하게 낙오되어 혼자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혼자 걷다가 이게 길을 잘못 들었는데 이제 길을 다시 찾아가는 과정에서 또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가고 있습니다. 참 예쁘지 않습니까? 인생이란 게 또 그렇습니다. 내가 잘못된 길이라 할지라도 그 길로 인해 또 새로운 길을 발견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날씨도 너무 좋고 이 새 울음소리 들리십니까? 새 울음소리? 아홉 명이 처음에는 다 같이 걸었지만 이렇게 걷다 보니까 각자의 템포에 맞춰서 걷게 되는 것 같아요. 뭐 누군가는 짝지어서 걷게 되고 누군가는 저처럼 혼자 걷게 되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자기 체력이랑 여건에 맞게 걸으면 되는 것 같아서 결국 우리는 또 오늘이나 내일 결국에 다 한 곳에서 만날 거기 때문에 각자에게 맞는 걸음걸이로 혹은 코스로 그저 걷기만 하면 됩니다. 그게 또 순례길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아유, 드디어 바다가 나오네. 야, 역시 그분의 나라답다. 축구에 진심인 나라. 여기는 제가 원래 화장실이 급해져가지고 순례자를 위한 휴게소라고 해서 들어왔는데 어, 되게 아기자기하게 예쁜 게 많네요. 야, 이런 거 있으면 또 하나 사야 되는데.
하, 지금 내 배낭 때문에 살 수가 없다. 오, 귀여운 거 되게 많아. 어? 요런 거 하나쯤은 어차피 뭐 목에 걸고 다니는 거니까 괜찮지 않을까? 제가 그때 지갑을 잃어버리고 나서 그냥 쓸 때 쓰자 마인드라 가지고. 어? 아, 역시 요런 것도 괜찮은데? 오, 음, 이거 반지도 있고. 걔네랑 와서 봤으면 되게 좋았을 것 같은데 걔네 이미 구경했겠지? 짜잔. 이거 제가 이거를 고른 이유가 여기 조개 안에 보이나? 이 순례자가 있어. 귀엽죠? 요거 오 유로. 덕분에 볼일도 잘 보고 기념품까지 잘 사고 옵니다. 목걸이 진짜 잘 샀다. 돈이 하나도 안 아까워. 어? 기념 촬영. 또 도심이 나왔습니다. 어머, 아, 이분이 연주하시는 거구나. 너무 좋다. <laughs> 다 따로 걷고 있었는데 첫째 날 같이 걸었던 저 고르샤를, 고르샤 아니다. 발음 똑바로 해야 되는데 고샤, 고샤를 만났습니다. 근데 웃긴 거는 제가 나보다 세 시간 더 자고 늦게 출발했는데 만났어. <laughs> 뭐 그만큼 제가 더 여유롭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돼, 긍정적으로. 포르투갈에 있는 이런 구석구석에 있는 마을이 되게 좋네. 저뿐만 아니라 같이 다니는 친구들도 여기 곳곳에 있는 이 마을들이 되게 예쁘다고 하네요. 아무튼 친구를 다시 만났으니 더 화이팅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항상 아이스, 아이스 커피가 된다 해서 아이스 커피를 시키면 이 아이스와 에스프레소를 줍니다. <laughs> 이제는 뭐 이걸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시켜요. How think about this?
I think it's very <laughs> iced coffee.
Um, okay. Ice coffee.
And you mayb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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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우리가 아는 그 아메리카노를 먹으려면 진짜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라고 써져 있는 걸 먹어야 돼요. 아, 그냥 아이스 커피는 그냥 이렇게 줍니다. 다행히 얼음은 더 주시고요. 그냥 냉수 하나 사가지고 그냥 아메리카노 제가 만들어 먹으면 되지 않습니까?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살면 됩니다.
No.
아, 잠깐만. 자, 다시.
<laughs> 잠깐만.
잠깐만.
<laughs>
Gosha and Charlotte from England, Chris from Ireland, Paolo from Italy, Anya from England, uh, from Ukraine, Lotfana, and from German girls,
Yeah. Wrocław. Svenja
Svenja and Paulina.
and Paulina.
Svenja and Paulina. Svenja, Paulina. Okay, remember that.
<laughs> 알겠습니다.
Svenja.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 한 칠 킬로미터 남았거든요. 한 두 시간 정도 더 걸어야 됩니다. 근데 오늘 뭐 많이 걷는다고 불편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내일 더 걸어야 되기 때문에 하루 종일 투덜투덜 거리다가는 될 것도 안 됩니다. 뭐 얼마 안 남았다 생각하고 열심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다 보면 뭐 끝이 나오겠죠. 이런 돌담길이 포르투갈에 되게 많은데 되게 제주도 같지 않습니까? 아, 되게 요것도 그렇고 전체적인 마을 분위기가 되게 제주도 같아요. 그리고 포르투갈이 그 조각을 되게 많이 하나 봐요. 이래저래 다니다가 조각상을 되게 많이 보는데 어떤 조각상 중에 어떤 사람 얼굴을 조각한 게 있는데 그거 보고 되게 진격의 거인 같다. 진격의 거인 보면은 벽에 거인 얼굴 나올 때 있지 않습니까? 되게 그거랑 비슷하다고 골샤한테 설명을 해줬더니 진격의 거인을 아는 거야. 자기 그거 제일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이라고. 그래서 내가 신조 사사게요 아냐니까 사사게요 노래를 불러. 사사게요 사사게요 신조 사사게요. 그래서 진격의 거인 얘기를 한참 했습니다. 네, 리바이를 제일 좋아한다고 하는 폴란드인 고샤. 네, 가는 길에 도장을 찍으려고 왔는데 여기 진짜 되게 신기한 곳입니다. 전 세계 모든 나라의 것들이 여기 다 있대. 네.
Obrigado.
그래서 설마 설마 우리나라도 있는지 물어봤더니
No, we have to go.
우와, 이거 봐.
Mm.
우리나라도 있어.
No, no, no.
와, 진짜 신기하다. 진짜 도장만 찍고 가기 아깝긴 한데 저희가 방금 카페를 갔다 와가지고 진짜 신기하다. 야, 이거 모든 축구팀이 다 있네, 천장에는. 이분도 maximalist시구나. 그 와중에 입고 계신 옷은 베트남이야.
It's getting harder.
나중에 나도 세월이 흐르면 이렇게 되려나? 진짜 진짜 신기한 곳이다. 야, 하긴 여기 얼마나 많은 나라 사람들이 왔다 갔겠어.
Ooh. <laughs>
야, 예, 카페 올렘피아노 한번 구경 오시길 바랍니다.
Yeah, sexy. <laughs>
지금 고시한테 한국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나는 핑크색 좋아해.
나는 핑크색 좋아해. Perfect, perfect.
야, 네, 네, 알겠습니다.
Yeah. <laughs>
<laughs>
무슨 연주인지 모르겠지만 연주가 나오는 김에 좀 쉬어갑니다. 또 오늘은 또 햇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그늘이 보일 때마다 조금씩 쉬고 있습니다. 되게 peaceful하지 않습니까?
평화 그 자체. 이곳은 포르투갈입니다. 네, 이제 저 고시아라는 친구는 오늘 팔 킬로미터를 더 가야 됩니다. 저희가 말씀드렸듯이 침대가 모자라 가지고 사람을 나눠서 숙소를 잡았기 때문에 네, 저 친구는 팔 킬로미터를 더 가야 되고 오늘 저는 한 일 킬로미터만 더 가면 이제 알베르게에 도착합니다. 오는 길에 이제 방향이 달라져서 남은 길은 이제 저 혼자 가야 됩니다. 근데 이제 거의 다 왔으니까 좀만 더 힘을 내서 걸어야 할 것 같습니다. 내일은 이제 제가 한 팔 킬로미터를 더 걸어야겠죠? 야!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까꿍, 까꿍. 한 번 더, 한 번 더. 까꿍, 까꿍. 어, 뭐야, 하나 더 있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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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이, 어이. 갈게, 갈게. 아유, 내가 이거 여기 온 동네 개들 다 짖게 만드네. 와, 강이다, 강. 아, 진짜 시원하겠다. 아, 하지만 난 갈 길이 멀다. 와, 진짜 보기만 해도 시원하다. 아, 아, 저 왔다, 왔어. 내가 왔다. I'm here. 아, 와. Hey, I'm here. Finally. 아, yeah.
We thought you
Oh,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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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are you in here?
We thought we thought you already got here.
Huh?
Yeah. Yeah, what is it? Gosha is in the bathroom.
아니, why, why?
They they were able to they probably Yeah.
They have an extra bed? Oh my god. That, but how can you arrive here early?
I don't know. I thought you were here already.
Oh, no, no matter.
But we're all here.
Yeah, we are here.
Yeah, Gosha's here too.
야, 오늘은 다 필요 없다. 오늘은 오늘은 그냥 쉽니다. 오늘은 아무것도 없다. 네, 오늘은 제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일찍 출발합니다. 한 1시간 정도 더 일찍 출발을 하는데 어차피 그래봤자 뒤따라 잡힐 거기 때문에 네, 사람들 다 자고 있을 때 후딱 준비해서 나왔습니다. 오늘은 그 가야 되는 거리도 거리인데 제가 예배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좀 일찍 출발했습니다. 제가 숙소가 어딘지만 말씀드리고 숙소 컨디션에 대해서 별 말이 없잖아요. 제가 느낄 때는 알베르게는 컨디션이 별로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어차피 피곤해서 컨디션 같은 거 따질 상황이 안 됩니다. 어제 어떤 한 남자분이 한 여섯 시 넘어가지고 오셔가지고, 근데 이제 여섯 시에는 침대도 없을 뿐더러 직원분들도 퇴근한 시간이었거든요. 근데 와가지고 뭐 어쩔 수 없잖아. 그냥 소파에서 자고 저랑 거의 동시에 나왔거든요. 이제 그런 것처럼 진짜 등만 붙일 수 있으면은 그나마 감사해야 하는 정도라 가지고, 알베르게 숙소 컨디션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딱히 의미가 있는지. 진짜 저는 말 그대로 에이 뭐 빈대만 안 나오면 된다 약간 이런 주의라 가지고 오늘도 그럼 힘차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주일이라서 여기 동네에 있는 교회에서 저렇게 종으로 연주를 해주나 봅니다. 여기 포르투갈은 어느 동네에 있어도 정시마다 종을 쳐주거든요. 근데 그 종소리가 되게 반가울 때가 많아요. 걷다가 몇 시가 됐구나도 알 수 있고, 약간 왠지 모르는 격려 같은 느낌으로 다가올 때도 있어가지고 종소리가 되게 반갑고 좋습니다. 아까 종소리가 울리던 교회가 여긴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 온라인 예배를 드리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가능하다면 여기서 예배를 드릴까 싶네요. 순례길 중간에 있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도 나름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오늘 여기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네, 예배를 잘 드리고 다시 길을 떠나 걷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포르투갈어니까 생전 처음 들어보는 언어라 가지고 이게 지금 기도를 하는 건가 설교를 하시는 건가 아니면 뭐 광고를 하시는 건가 그걸 잘 몰랐는데, 확실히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진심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구나라는 거는 느껴지더라고요. 거의 대부분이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셨는데 예배를 드리면서 와, 이분들은 그러면 한평생을 이렇게 예배를 드리셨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개인적으로는 한 사람의 신앙인으로서 되게 좋은 경험을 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그 행렬이 있잖아요. 그 십자가를 지고 들어오시는 행렬, 그게 되게 처음에 들어올 때 엄청 웅장하게 들어온단 말이죠. 갑자기 딱 오르간 반주와 함께 들어오는데 어 그게 진짜 멋있었습니다. 여러모로 색다른 경험이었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아까 예배 드리는데 누가 뒤에서 툭툭 치길래 봤더니 내 친구들이었어. 걔네가 지나가다가 교회 구경을 하다가 예배 드리고 있는 나를 발견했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먼저 보내고 이제 저는 뒤따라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러분 보이십니까? 가재? 와, 진짜 대박이다. 가재가 있네? 보이나 화면에? 와, 얘네 먹어도 되나? 얘들아, 진짜 미안한데 한 마리만 건져봐도 되니? 내가 다시 풀어줄게. 오, 그치 그치. 올랐다 올랐다.
우와. 어이. 근데 얘네들 막 기생충 같은 거 많을라나? 못 먹겠지? 우와. 포르투갈 최고. 아, 이게 지금 오늘 돌바닥을 걸어가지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발바닥이 너무 아픕니다. 아, 어후, 야, 이거 너무 아픈데? 이제 한 절반 와가지고 천천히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지금 평소처럼은 지금 아무리, 아무래도 못 걷겠고 오늘 한 저녁 때쯤 도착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몇 명은 이미 도착했고 지금 다른 사람들도 거의 뭐 한두 시간 정도면 도착한다고 하니까 먼저 시간 보내고 있으라고 했습니다. 천천히, 오늘은 진짜 천천히 가야 될 것 같아요. 천천히 가도 포기만 안 하면 됩니다. 전 항상 그 마인드로 살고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왜 그러냐. 네, 이제 일 킬로미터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이제 여섯 시가 다 돼가네요. 아, 정말 지금 시간까지 걸을 줄 몰랐는데 이제 오늘 약간의 발바닥 통증 이슈가 있어가지고 이, 이렇게 쩔뚝거리면서 걷다 보니까 지금 시간까지 걸었습니다. 와, 근데 진짜 이거를 어떻게 오긴 오네. 와. 아, 애들 웃음소리 들린다. 아, 드디어 다 왔습니다. 아, 오늘 진짜 많이는 안 걸었는데 오래 걸었네. 여기입니다. 오늘의 숙소. 이름은 잘 모릅니다. 친구들이 예약해가지고. 아, 얼른 들어가서 좀 씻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 도착이다, 도착. <laughs> He's very good, good
안녕.
This is number six.
guy.
He wants to give food to everyone.
음.
Sh- yeah. I had a little sneak.
Well,
Śnieg? It's snow in Polish.
Yeah.
The laundry.
안녕하세요. 나는 고샤.
You said it as though it was.
She was so hungry. She was like, don't
예.
주세요.
really my food.
야, 소소해요.
사사게요, 사사게요.
야, 감사합니다.
<laughs> What, what are you doing? Oh my god. Hey. You look like a Cleo, Cleopatra.
Ah, you're you.
Oh, you've gone for a little.
Oh.
예쁘다.
Yeah, not 예쁘다. 아, 이상.
예쁘다. 귀엽다.
음.
예, ładna bardzo.
Hoseyoung?
어, wow, perfect.
허세영.
You say perfect. How did you call me? Oh, yeah.
Hoseyoung?
Wow.
And the Neapolitan Quartet. Okay. Have you read it? No. Is out of it. Oh, that's nice. Yeah. Library card. We use that. I like the nose piercing.
Oh, really?
Yeah.
Yeah.
<laughs>
네, 이렇게 뭐 낮에 고생하더라도 밤에 들어오면은 친구들이랑 같이 즐겁게 <laughs> 즐겁게 놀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숙소 예약도 친구들이 다 해줘가지고 저는 그냥 걷기만 해도 될 정도로 편하게 순례길을 걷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친구들을 만난 게 사실 저한테는 제일 큰 축복이지 않을까. 제가 영어를 진짜 못해도 대화를 하려고 되게 노력을 해주고, 제가 대화에 못 끼는 것 같으면은, 사실 대화에 못 끼는 게 아니라 저 그냥 먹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도 막 말 걸어가지고 같이 대화해주고, 그냥 저 친구들이랑 같이 있는 순간들도 제 순례길에 되게 소중한 순간인 것 같아요. 되게 소중한 시간이다 라고밖에 얘기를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여행을 통해서 알게 되는 사람들이 다 너무 감사하고 다 너무 소중해가지고 제 기억에 아름답게 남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로써 제 순례길 이제 파트 원을 끝내고 이제 파트 투로 넘어갑니다. 내일부터는 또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례길 포르투갈길 첫 번째 영상은 여기까지.
너랑 통다.